그렇다면 어떻게 베풀어야 하는가? 유마경에 이런 말씀이 있느니라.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첫째, 재물의 보시니라. 거창할 필요 없느니라. 그대가 가진 것의 10분의 1만 나누어도 그것은 엄청난 공덕이 되느니라. 길거리의 노숙자에게 따뜻한 빵 하나, 어려운 이웃에게 쌀 한 포대, 좋은 일을 하는 단체에 작은 후원, 이런 것들이 모여 그대의 복을 쌓는 거대한 탑이 되느니라. 둘째, 진리의 보시니라. 좋은 가르침을 알게 되면 그것을 주위 사람들과 나누라. 이런 좋은 영상이 있더라. 이런 책을 읽으니 마음이 편안해지더라. 부처님의 이런 말씀이 위로가 되더라. 이렇게 전하는 것만으로도 큰 공덕이 쌓이느니라. 셋째, 두려움을 없애주는 보시니라. 두려워하는 이에게 용기를 주고, 슬퍼하는 이에게 위로를 주고, 외로운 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라. 이것이 가장 큰 보시니라.